안녕하세요. 맘블리 앰배서더 이지홍입니다. 오늘은 수학 강사 엄마가 아이를 수학 잘하는 아이로 키우기 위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십오 개월과 다섯 살 아들 키우는 아이 둘 엄마인데요. 제가 수학 강사 생활 십오 년을 하면서 아이들이 읽는 것에 가장 힘들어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잘 읽는 아이가 수학도 잘한다. 그래서 저는 제가 아이를 낳고 기르면 꼭 아이에게 책을 많이 읽혀줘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요즘 아이들 어떤지 아시나요? 아마 지금 이 채널을 보시는 뭐 맘블리 독자분들께서는 아직 아이가 어리시니까 뭐 수학 공부 뭐 그렇게 먼저 시켜야 되나 고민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지금 중고등학생들은 되게 심각합니다. 아이들이 교과서를 잘 읽지 못해요. 제가 아이들한테 물어봤을 때 실제로 수학 교과서를 읽고 시험을 본 학생이 거의 없었습니다. 제가 지금 가르치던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교과서를 먼저 읽도록 시키는데, 그러면 단어 단어, 문장 문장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중학교 아이들은 국영수 학원을 다니면서 뭐 국영수 과목은 잘 나올 수 있으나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과목은 실제로 사회, 과학, 국사, 아니면 도덕, 이렇게 교과서를 본인이 읽고 시험 문제를 봐야 하는 걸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뭐 중학교 아이들이 뭐 칠십, 팔십 점대를 유지하거나 구십 점대를 유지해서 고등학교를 간다고 하더라도 학원 의존도가 높았던 학생들이기 때문에 실제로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시험 성적이 뚝뚝뚝 떨어집니다. 보통 어, 구십 점대 평균을 맞던 아이들이 주-, 고등학교에 가면 한 육십 점대로 떨어져요. 되게 충격적이시죠? <laughs> 저도 늘 그런 것 때문에 고민이 가장 많은데요. 그래서 수학 강사 엄마로서 아이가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고 수학도 포기 안 하고 다른 과목도 잘하기 위해서는 꼭 책을 읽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아이에게 꼭 책을 많이 읽힙니다. 제가 전에 썼던 칼럼들을 혹시 읽어보셨으면 제가 되게 열심히 책 육아를 한다는 걸 알고 계실 텐데요. 사실 저의 뚜렷한 목표는 아이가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어서 책을 열심히 읽어줍니다. 뭐 나중에 제 아이도 공부를 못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아이가 스스로 교과서를 읽을 수 있는 힘, 그 힘을 꼭 길러주고 싶었어요. 아이들의 사교육 열풍은 엄청 심해지고 점점 더 사교육 비용은 올라가는데 실제로 공부를 잘하는 학생의 비율은 점점점 낮아져요. 그리고 교육 양극화도 심해지고요. 왜냐하면 학-, 사교육 의존도가 높아서 학원이 아니고 스스로 책을 읽는 것들 굉장히 어려워하기 때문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수학 잘할 수 있을지 엄청 궁금하실 것 같아요. 당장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수학 열심히 하자, 뭐 학습지를 풀어보자, 문제집을 풀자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지금 당장 다섯 살 제 아이도 하고 있는 진짜 소소하지만 아주 힘이 되는 수학 잘하는 꿀팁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수학을 왜 배워야 하는지를 아이들이 되게 많이 궁금해해요. 어, 수학 왜 배워야 될까요? 어머님들도 아마 수학 좀 힘들어 하셨던 어머님들은 어, 나 진짜 너무 수학 싫어했는데 수학 꼭 배워야 되나? 내가 지금 사회에 나와서 수학 하나도 안 쓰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 학교 과정에서 수학을 배우는 이유는 문제의 해결력을 키우기 위해서예요. 내가 지금까지 배웠던 개념들을 보고 어, 문제를 읽고 어, 내가 배웠던 개념을 적용하고 그 적용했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끄집어내면서 어려웠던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는 거죠. 그래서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아이들이 수학을 굉장히 어려워해요. 왜냐하면 개념 내용들을 잘 기억하기 어렵기도 하고 그 개념이 이 문제에 적용되는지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당장 연산을 시키거나 미리부터 수학 공부를 하는 게 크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가끔 제가 수학 강사라고 하면 어머님들이 물어보세요. 어, 제가 여섯 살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지금 연산 학습지를 시키고 있어요. 지금 선생님이 말하시는 거 보면 연산 학습지 이런 거 크게 도움 안 될 것 같은데 꼭 시켜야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학부모님들이 계시는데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려요. 첫 번째, 아이가 연산 학습지를 좋아하는지. 좋아하면 시키셔도 됩니다. 사실 연산은 수학의 자신감을 길러주는 첫 번째예요. 아이가 수학 연산을 잘하면 수학이 재밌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연산을 잘하면 문제를 잘 안 틀리거든요. 하지만 아이가 매일 그 연산하는 걸 힘들어한다면 전 연산 학습지를 추천하진 않습니다. 학습지가 꼭 필요하진 않아요. 아이 아주 어린 나이 때부터. 제가 생각하기에 아이가 문제집이라는 거를 풀기 시작하는 나이는 한 초등학교 사 학년 정도면 충분합니다. 어, 그러면 공부하는 습관이라도 길러주고 싶은데 학습지 하지 말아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어, 수학 연산 학습지 말고 한자 학습지는 어떠세요? 하고 권하기도 해요. 어, 되게 의아해 하세요. 수학이랑 한자랑 무슨 그렇게 관련이 있을까? 제가 꼭 책을 많이 읽혀주세요. 그래야 수학을 잘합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랑 비슷한 반응들을 보이세요. 하지만 수학 용어는 거의 대부분이 한자어예요. 아이에게 삼각형이라는 단어를 얘기하면 사실 삼각형 모두 한자어예요. 삼각형, 사각형, 함수, 방정식, 미지수 모두 한자어죠. 아이가 교과서를 읽을 때 개념어 자체를 이해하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수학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이건 비단 수학 교과서의 문제가 아니라 전과목 교과서도 그렇게 돼요. 아이가 한자를 잘 모르면 개념어를 모르기 때문에 모든 과목의 교과서를 읽기 힘들어하고 당연히 교과서의 내용이 이해하기 힘들기 때문에 학교 교육 과정을 잘 따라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학습 습관을 잡기 위해 학습지를 하신다고 하면 꼭 한자 학습지를 추천드려요. 한자 학습지 꾸준하게 하시면 아이에게 진짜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두 번째로 저는 아이랑 같이 있을 때 수학 연산이나 아니면 단위 이런 것들을 좀 자주자주 사용하는 편이에요. 뭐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을 갔다가 돌아오면서 아이가 이런 걸 물어볼 때가 있어요. 엄마, 집에 가려면 얼마나 남았어? 이렇게 물어볼 때 저는 좀만 더 가면 돼 이렇게 두루뭉술한 말보다 십사 킬로미터 정도 남았어 이렇게 단위를 사용해서 말해줘요. 그럼 아이가 물어보죠. 십사 킬로미터? 얼마나 남은 거야? 라고 물어보면 어, 속도를 계산해서 우리가 지금 시속 몇 킬로 정도로 달리고 있으니 몇 분 정도면 도착할 거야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말해주는 편이에요. 처음엔 당연히 무슨 말인지 모르고 그냥 넘어갈 때도 있고 또 질문을 할 때도 있지만 그런 것들이 반복돼서 물어보다 보면 저번에 물어봤던 걸 또 물어봤을 때 엄마 지금은 얼마 남았어? 했을 때 지금은 이십 킬로미터 남았어 라고 얘기하면 어 저번보다 많이 남았네 혹은 아까보다 조금 남았네 하고 약간 단위에 대한 이해를 시작해요. 그리고 시계를 볼 때도 숫자를 좀 꼼꼼하게 얘기해 주는 편이에요. 전자시계를 보고 육, 영, 영 이라는 숫자에서 육, 삼, 영으로 바꾸면 우리 이제 저녁을 먹을 거니까 그때까지만 놀 수 있어 하고 시계를 자주자주 보여주는 편이에요. 짧은 바늘, 긴 바늘이 어떤 활동을 하는지, 지금은 몇 시 몇 분인지, 그리고 식사를 할 때나 놀이를 할 때도 시간을 정해두고 시계의 바늘 혹은 시계의 숫자가 바뀌는 걸 자꾸 알려줘요. 그리고 가장 자주 볼 수 있는 숫자는 전 엘리베이터라고 생각해요. 우린 몇 층이야? 우린 지금 몇 층에 갈 거야? 지금 내려와, 올라와? 아까보다 숫자가 커, 작아? 이렇게 아이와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면서도 숫자 놀이를 할 수 있어요. 아이가 숫자가 익숙해지고 단위에 익숙해지면 어떤 수학을 맞닥뜨리더라도 겁을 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자주자주 그런 걸 얘기해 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섯 살이니까 연산을 한다거나 학습지를 풀리거나 하는 것보다 아이와 숫자로 놀아주면서 아이가 숫자를 즐겁게 적용시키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혹시 블럭놀이를 많이 하실 수 있잖아요. 저는 블럭을 자주 자주 만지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수학의 꽃은 사실 도형 혹은 기하라고 말 많이 하거든요. 기하를 잘하는 아이들은 정말 정말 똑똑해요. 사실 그건 삼 차원 입체를 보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블럭을 가지고 놀면서 위, 아래, 앞, 뒤, 그리고 그 공간을 파악하는 것까지 알고 있는 아이들이라면 사실 수학의 감이 훨씬 더 빨리 늘 수 있어요.
아이가 손을 많이 써야 해요. 손을 많이 써야 내 발달이 좋다. 이런 말은 어머님들도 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가위질, 손으로 종이 찢기, 접기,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어머님들도 아시겠지만 아이가 가위를 들고 종이를 드는면 집안이 난장판이 됩니다. 아이가 뭔지도 모르고 잘 만들고 자꾸 색연필로 어딜 칠하고 이러면 사실 이걸 치우는 건 다 엄마의 몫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큰 통을 하나 만들었어요. 투명한 통으로 음, 아이가 만드는 물건을 한꺼번에 집어넣을 수 있는 통, 한 일주일 동안 만든 종이 조각들을 다 모아놓는 통을 하나 만들었어요. 아이가 말도 안 되는 걸 만들어도 어, 넌 그걸 만들었구나 이러면서 다시 넣고 다시 꺼내보고 다시 설명하게 하고 또 접어보고 이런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사실 다섯 살이 할 수 있는 종이 가지고 노는 거는 똑바로 선을 따라 오리기 정도? 아니면 거의 대부분 손으로 찢어요. 그리고 뭐 저희가 생각하는 종이 접기 이런 건 잘 못하거든요. 삐뚤빼뚤 접어도 아이가 뭔가를 구겨서 테이프로 붙여도 뭔가를 자꾸 만들어내는 연습을 하면 사실 머릿속 상상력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수학은 사실 어떤 문제를 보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개념을 다 끄집어내는 게 엄청 엄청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머릿속 생각을 표현해내는 어떠한 만들기, 그리기가 지금 오 세에는 가장 중요합니다. 어, 그럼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십오 개월 저희 아이는 뭘 하느냐? 사실 형을 보고 그대로 따라합니다. 따라하는 걸 지지해 주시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 아이는 형이 만든 걸 망가뜨리기도 하고 입에 넣기도 하고 밟아버리거나 찢어버리는 일이 되게 많지만 그런 것들도 같이 경험하면서 아, 형은 이런 걸 하고 있네, 저런 걸 하고 있네 하면서 같은 관심사를 공유하면서 커가고 있습니다. 십오 개월 아이도 점차점차 책 읽기에 집중력을 발휘하며 읽고 있고 다섯 살 아니, 아이는 벌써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의 책들이 있어요. 어, 아이들은 사실 가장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가 있으면 거의 천재가 될 정도로 되게 열심히 해요. 저희 아이는 곤충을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의 뇌는 지금 계속 성장하고 있으니 어떠한 학습지나 문제집으로 단정짓기보다 점차 점차 많은 상상력과 창의력을 심고 아이가 숫자와 친해지고 점점 자신감을 가지고 책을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게 사실 수학을 가장 잘하는 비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꾸준히 끝까지 해주세요. 아이가 자기 스스로 책을 읽을 수 있는 나이는 보통 초등학교 일 학년 정도인데 그때도 책을 함께 읽어주세요.
초등학교 삼 학년까지 부모님과 같이 책을 읽고 그 이후에는 각자 다른 책을 읽는 시간을 가지고 아이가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이 되더라도 끝까지 책을 읽는 습관을 가진다면 이 아이는 수학뿐만 아니라 모든 과목에서 자기가 원하는 만큼의 성적을 꼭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이들 수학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수학을 잘할 수 있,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저도 계속 지금 아이와 노력 중입니다. 맘블리 독자분들도 저와 함께 아이 책 읽히고 만들기 열심히 하고 한자어 열심히 익숙하게 해서 수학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잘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랑 같이 실천하시면서 함께 수학 잘하는 아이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